내가 직장만 가면 힘이 없는 직장이 되는 거예요. 내가 직장만 가면 부도나는 직장. 그쵸? 구성 끝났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가진 것을 하나씩 해석해 보는 데 있어서 그 십성 중에 하나가 인성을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인성이에요. 인성은 내가 받고 싶은 마음이고 주변으로부터 받아야 마땅한 그런 복주머니입니다. 그러니까 그 인성 중에는 우리가 정인이라는 게 있고 또 편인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두 가지로 나누는데, 정인은 반듯하게 올곧게 우리가 받는 그런 에너지면, 편인은 한번 비틀어져서 받는 거기 때문에 한번 무언가가 걸러서 나한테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수도꼭지에 물 쭉 나와요. 그럼 정인은 물을 틀었을 때 그냥 시원하게 그냥 틀어져서 그 물이 나한테 그냥 고지고대로 그대로 들어오는 건데, 편인은 수도를 틀었는데 뭔가 이렇게 쭉 나오는 듯 하다가 끊겼다가 또 나오다가 끊겼다가 이렇게 우리가 답답할 때 있잖아요. 이거 고장났나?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편인이 그러한 나의 마음이고 또 그러한 조건에 자꾸 놓이는 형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편인이 이렇게 정인과 편인이 또 우리가 혼잡이라는 게 있죠. 그리고 인성다자라는 게 있습니다. 또 이렇게 인성이 많다는 건 받아야 할 복주머니를 내가 여러 개를 차고 있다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인성 혼잡이라고 하면 편인과 정인을 두 가지를 다 갖고 있는 거니까 정인의 받아서 마땅한 마음과 편인의 받을 때 좀 불안한 마음과 이것이 두 개가 공존하기 때문에 생각이 많아지고 갈등의 요소가 여기서 생기는 겁니다. 내가 어떠한 성향과 나의 심리의 변화 변동이 따르는 것이 바로 이 인성이 갖고 있는 글자가 되겠습니다. 자, 이걸 가지고 얘기해 볼게요. 자, 우리가 인성에는 정인이 있고 편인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 정인은 우리가 반듯하게 크게 내가 걱정하지 않아도 주변 음도 그냥 받는 글자입니다. 그러면 이게 편인은 내가 이걸 받으려고 하니까 자꾸 잔꾀를 써야 하는 거예요. 뭐 애교를 한 번 더 피운다던가, 그쵸? 뭐 좀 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한 번 더 먹는다던가, 아, 이걸 받을 때 이걸 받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하게 만드는 글자입니다. 이거는 글자는 내가 고민하지 않아도 그냥 순조롭게 들어오는 글자입니다. 그럼 이거를 우리가 나한테 있어서는 정모라고 합니다. 이 말은 그냥 날 낳은 엄마 얘기고요. 이건 좀 계모라는 말을 합니다. 날 낳지 않았지만 날 키웠기 때문에 나와의 관계에서 내가 조금 뭔가 생각을 많이 <laughs> 하게끔 만드는 그런 겁니다. 그래도 인성은 인성이에요. 여기 이제 하나 더 있다, 무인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무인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데, 자, 요거 사주를 예시를 들어볼게요. 자, 병화일간입니다. 병화일간은 병이라는 글자는 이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글자예요. 글자에 이렇게 내가 이렇게 날개를 하나 이렇게 더 달았습니다. 이 말은 이렇게 날개를 달았다는 건 하늘로 올라가라는 의미를 두고 있어요. 그래서 유일하게 하늘에 있는 유일신으로 쓰이는 글자입니다. 그러니까 병화가 병인 일주에 앉아있고, 자, 묘월에 태어난, 이게 이제 경칩이잖아요. 네, 이제 개구리 울었어요. 이제 진짜로 봄이 온 겁니다. 네, 이러한 글자인데, 병화는 이렇게 갑하고 을묘로 내렸으니까, 자, 묘의 3월이면 요것이 정말로 인수예요. 근데 인수에서 이렇게 투간했기 때문에 인수격이 됐습니다. 그쵸? 인수격이에요. 병화는 이 묘를 목생화를 통해서 이 나무로 형상을 요들을 다 키워 올려야 하는 숙명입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보면 이렇게 많죠. 이 목이. 그래서 이분은 인성 다자가 되겠어요. 요건 편인이고, 요건 정인이고, 정인이고, 여기 정인입니다. 이분은 이렇게 받아야 하는, 받아서 내가 병화가 이 목을 다 키워 올린다 그랬어요. 목을 키우는 대가를 다 받아야 하는 그런 복주머니를 여러 개를 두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분은 이 목을 키울 때 또 뭐가 필요해요? 요때는 약간 우리가 이렇게 습하다고 했어요. 왜냐하면 봄의 계절에는 무언가 물기가, 수기가 필요하잖아요. 수기를 통해서 목을 키워 올려가야 되니까 땅 밑에는 이 물줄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좀 습한 형상이 돼 있어요. 그런데 이 병화는 이 습을 날릴 수 있는 자기 능력이 있다 보니까 습을 다 날리면서 이것들을 다 키워 올리는 겁니다. 할 일이 많겠죠? <laughs> 네. 인성으로 아, 요거 공부도 해야 되고 이거 공부도 해야 되고 이것도 해야 되고, 아유, 배우자 자리 인성 공부까지 해야 되는 그런 인성 다자예요. 그러면 반대로 말하면 난 이것도 받아야 되고 이것도 받아야 되고, 아, 이것도 받아 먹어야겠고 배우자한테도 또다시 받아 먹어야 하는 그런 사주가 되겠습니다. 인성이 이렇게 많다는 거는 일단은 첫 번째가 어디였을까요? 생각이 많고 일단은 갈등이 많아집니다. 이걸 다 받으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저런 생각이 많아져요. 이러다 보니까 요 안에서 욕심이라는 게 자꾸 생기는 거예요.
이거 다 내가 키웠는데, 다 내가 해줬는데 나한테 오는 대가는 뭐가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인성이 이렇게 많다는 거는 우리가 게으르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생각이 많으면, 인성이 많으면 식상이, 그렇죠? 손발 쓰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 생각이 많아지면 손발이 안 움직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손발 쓰는 육체적인 일을 할 때는 생각을 닫고 일단 일을 해, 이렇게 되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이 많으니까 이 식상이 힘이 들어요. 그러니까 나는 안 움직이면서 이 인성으로 다 받아 먹을 복주머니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뭐 나쁘다 좋다가 뭐가 있어요. 그렇죠? 받아야 할 이유가 있는 <laughs> 분인데, 그런데 여기서 다치는 것이 바로 요거예요. 수생목을 해서 다 병화는 목을 키워 올려야 되고 요 계수도 목을 수분을 줘야 하는 입장인데 요 계수는 밑에 근이 없어서, 그렇죠? 수생목은 하고 있고, 네, 요 병화는 그래도 인중에 병화라는 글을 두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뿌리가 있어서 여기를 키울 자신이 있어요. 근데 이 계수는 이 목을 키우는 데 있어서 내가 너무 많이 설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수생목, 목생화, 그쵸? 그런 형태가 돼서 긍정적인데 이 수는 이분의 입장에서는 정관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나름은 관인소통이 되어 관인상생으로 되어서 상당히 긍정적인 구조이지만 이 수가 약한 상태에서 계속 이렇게 물줄기를 뿜어내고 있으니까 이 분은 직장만 가면 이게 뭐 부도나는 직장, 그쵸? 그리고 내가 직장만 가면 힘이 없는 직장이 되는 거예요. 처음에 천간에 올렸으니까 아, 괜찮은 직장이야. 남들이 알아봐주는 직장이었습니다. 근데 막상 알고 보면은 아무것도 없는 속빈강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반대로 말하면 이분의 배우자는 이거라고 했어요. 이게 정관이라고 해서 이거 배우자 아닙니다. 내가 나가서 만나는 이성이에요. 그럼 인연인 거죠. 그쵸? 이 분이 내 배우자로 오고 안 오고는 다른 부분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나가서 이성을 만나거나 직장을 만나거나 이렇게 되면 다 이렇게 내가 본 것보다도 막상 사귀면 뭐 큰 에너지가 없는 남자라던가 사람만 반듯한 거죠. 정관으로. 그리고 내가 직장을 갔는데 다 참 괜찮다는 직장이었는데 누구나 다 알 법한 직장이었는데 막상 가보면 뭐 이렇게 힘이 있는 직장이 아닌 거예요. 나를 보호의 직장은 아닌 거죠. 이게 정관을 올려놨는데 모양은 상당히 정관인데 왜 이렇게 힘이 없어? 조직이 왜 나를 이렇게 보호해 주지 못하지? 이런 불만이 가져지는 겁니다. 그래서 모양은 상당히 관인상생으로 좋아 보이나 인성이 이렇게 많다 보니까 관을 설기시켜서 관의 힘을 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남자를 만나면 남자한테 바라는 게 많은 거예요. 인성은 내가 받고자 하는 권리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남자를 만나면 적어도 남자는 나한테 이렇게 해줘야 돼. 이렇게 주머니를 여러 개 갖고 있어요. 받아도 받아도 나는 뭔가 부족한 그런 기운을 갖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만약에 사귀는 사이면, 네, 연애 있으니까 나이가 좀 있겠죠? 나보다 조금 나이 먼저 살아본 사람이겠죠? 그런데 내가 남자가 힘이 너무 빠지는 거죠. 이분한테 맞춰주려고 하다 보니. 그쵸? 그럼 이분의 배우자는 요거입니다. 편인이에요. 편인이니까 내가 이 배우자한테 또 장생까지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욕심이 많으세요. 그쵸? 왜냐하면 이렇게 인성이 많다 보니까 이 배우자도 그 힘이 너무 딸려서, 그쵸? 내가 바라는 만큼의 나의 상이 되어주지 않는 겁니다. 남편의 상이. 그러면 여기에서 개운이 있죠. 무엇이 되어야 될까요? 금이라는 것이 있어줘야, 금은 나한테 재성이죠. 금이라는 게 있어줘야 요렇게 받고 싶은 마음만 있는 이것들을 조금 잘라줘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배우자도 좀 반듯하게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사회에 나가서도 이게 금생수가 되지니까 관이 문제가 생기지 않겠죠. 그리고 이 인성은 이상입니다. 꿈, 희망 이런 거고, 재성은 뭐예요? 현실적인 거예요. 이 현실성이 들어오니까 마냥 꿈과 이상만 꿈꾸고 있는 그런 로맨티스트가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럴 때 재극인이 되어줘서 재성이라는 것이 인성을 자극해 주어야, 아, 내가 게으름 피우지 말고 앞으로 미래를 향해서 이 현실적인 것을 바탕으로 나아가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만약에 그것이 되어주지 않으면 식상을 극하니까 일은 안 하고 인성으로 받고 싶은 마음만 크고, 이렇게 혼잡이 되니까 마음의 갈등은 많고 나는 왜 잘 안 될까 이런 생각하고, 관이 설기가 되니까 왜 날 보호를 못 해주는 거지? 이런 생각만 많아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렇게 시에 재성이 있거나 아니면 대운으로, 금대운으로 흘러가지면 당연히 이분은 배워서, 인수격이니까, 네, 배워서 돈 버는 방법을 배워서 사회에 나가서 나의 가치를, 네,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그런 사주가 되겠습니다. 대운이 참 중요하죠. 이렇게 세운에 따라서도 이 아이가 어떻게 변화가 될 수 있는지 그렇게 해석해 보면 되겠어요. 자, 오늘은 인성에 대해서 정인과 편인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무인성에 대해서 또 다루면 좋겠죠? 네, 하나씩 하나씩 우리 재밌게 해 나가요. 자, 오늘은 인성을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소화쌤이었습니다.